아, 지금 야구 시즌입니다. 여러분 야구 좋아하시죠? 우리 이철규 집사님은 기아 팬이시고 최은호 집사님은 두산 팬이십니다. 혹시 삼성 팬 있으세요? 삼성? 예, 우리 김민규 전사님 혼자 삼성 팬이신데 우리 삼성의 젊은 사자라고 불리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삼성의 구자욱이라고 하는 선수입니다. 구자욱 선수는 데뷔 첫 해에 타율 삼 위, 그 날고 기는 선수들 속에서 타율 삼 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승승장구하며 잘했던 선수였습니다. 팀 타선의 삼 번 타자를 책임졌던 선수였습니다. 아주 신실하고 멋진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 나가던 선수가 어느 순간 힘겨운 싸움에 빠지면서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 구자욱 선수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상대 투수들이 내 약점을 미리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존의 타격 자세를 고집했다. 나태했던 것이다. 라고요. 결국 상대 투수들이 자신의 약점을 알고 약점을 공격하는 것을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타격 자세를 고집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 슬럼프에 빠졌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구자욱 선수에게 도움의 손길을 냈던 사람이 지금 현재 두산의 감독인 이승엽 선수입니다. 원래 삼성맨이었었잖아요. 이승엽 선배가 구자욱 선수에게 동영상을 하나 건네게 됩니다. 근데 그 동영상이 뭐냐면 일본에서 잘 치는 타자들의 타격 영상이었습니다. 구자욱 선수가 이승엽 선배가 준 타격 영상들을 보면서 본인의 타격 폼을 하나하나 고쳐가기 시작을 합니다. 불안정했던 하체 부분 수정했고 하나하나 자세, 높이 모든 것들을 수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 이듬해 열 경기에서 타율 이 할에서 사 할로 배를 상승시키면서 결국 멋지게 성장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야구도 보고 배워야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구자욱 선수는 결국 이승엽 선수 그리고 일본의 잘하는 타격 선수들을 보면서 배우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야구만 그러할까요? 저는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요즘 테니스를 하는데 테니스도 그러할 것이고 골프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골프도 그러할 것 같아요. 모든 운동이나 스포츠도 그러하고 건반도 그러하고 드럼도 그러하고 잘하는 사람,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배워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가끔 토요일 날 아침마다 축구하는데 저 뒤에는 우리 홍균 집사님이 축구할 때마다 예전에 보니까 풋살장에 혼자 와서 밤에 불 켜고 축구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 드리블 연습을. 그 모습을 보면서 제정신이 아니구만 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밤에 혼자 와서 그러는 모습이. 근데 그 뒤로 굉장히 많이 늘은 것 같아요. 물론 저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믿음은 과연 어떠할까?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우리의 믿음도 나 혼자 믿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훌륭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배우고 따라서 흉내낼 때 우리의 믿음도 더 성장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월 첫째 주 그리고 칠, 팔월 지나 하반기를 시작한 이 시점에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면서 한번 배워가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 이 부분을 함께 볼 것인데요. 첫 번째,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삼으라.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삼으라는 것인데, 아브라함에게 세 명의 천사들이라고 표현하는데 세 명의 나그네들이 참여 찾아옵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느냐, 이 부분들을 성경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 절 여러분이 한번 읽을까요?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을 땅에 굽힌다. 이것은 고대 근동의 인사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과 아무런 관계도 없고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인데 그들을 향해서 몸을 굽혀서 경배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아브라함은 직감적으로 그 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었다라고 직감적으로 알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성경, 다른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이 직감적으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냥 부지중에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섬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아브라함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 알아서 대접한 것이 아니라 부지중에 알지 못하는 사이에 대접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천사들이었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냥 자기를 찾아온 평범한 여행자들을 최선의 모습으로 대접을 했던 겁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 보면 어떻게 대접을 하고 있는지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어떻게 지나가지 마시옵고. 여기 오셨으니 종을 떠나 그냥 지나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여행객들이기 때문에 발에 먼지가 많아요. 물 갖다가 그들의 발을 씻게, 씻게 하고 나무 아래에서 쉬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여행객들이 노곤노곤 하니까 쉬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 절에 여러분이 한번 읽을까요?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여러분, 아브라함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아브라함이 이 알지 못하는 이 나그네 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고 있는 걸까? 아브라함의 마음이 느껴집니까? 성경 원어로 살펴보면 여기에 원하건대 제발 간곡하게 제발 부탁입니다 라고 하는 이 불변사가 여기에 이 한 절에 두 번이나 사용되고 있어요. 그만큼 간곡하게 간절하게 부탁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자신의 거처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나무 아래서 먹고 쉬시면서 여행으로 피곤한 육체를 힘있게 회복하고 제, 저희가 전할, 재충전할 것을 지금 부탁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볼 때 당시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느냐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거부였습니다. 부자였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민족들, 그 다음에 자기의 식솔들을 거느리고 있는 족장이었습니다. 거부였고 족장이었어요. 그리고 한 가문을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굳이 지나가는 여행객들에게 이렇게 굽신굽신 거리면서 이렇게 대접할 이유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그가 신분조차 모르는 나그네들을 그렇게 대접할 필요가 있었을까? 더구나 조금 아까 읽었던 본문처럼 자신을 낮춰서 그들의 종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들을 최선의 모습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걸까? 예전에 김, 모셨던 김인중 목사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김인중 목사님께서 개척 초창기에 비 오는 날 새벽이었다고 합니다. 지하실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나서 뒤를 돌아봤더니 거지가 하나 와가지고 거기 의자에 누워있더라는 거예요. 피가 축축 내려오는데 냄새나는 거지까지 들어와 있으니 너무 고통스러웠다라는 겁니다. 결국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었죠. 그러지 않아도 힘든데 거지까지 들어와서 여기 있으니 마음이 불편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얼른 나가시라고. 그런데 그 거지가 배가 고프다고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김인중 목사님께서 딱 떠올랐던 것이 본인이 뭐 드시려고 남겨둔 빵 하나가 생각이 나서 그 빵 한 조각을 본인이 먹지 않고 그 거지에게 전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지가 그 빵 조각을 들고 이제 밖으로 나가고, 그리고 나서 빠이빠이 했는데, 주변에서 거주하는 거지라면 한두 번쯤 만나볼 만한데 그 뒤로 은퇴할 때까지 그 거지를 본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김인중 목사님께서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쩌면 그 거지가 동산교회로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아니었을까? 그러면서 그때 이후로 동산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다라는 그 고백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성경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사십 절까지의 내용을 잠깐 간단하게 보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그 다음 절 있나요? 같이 읽을까요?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삼십구 절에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마지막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나그네를 대접했는데 그 나그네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순간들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또 사람을 대접하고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쉽지 않지만 우리가 섬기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사람이요, 또 다른 모습으로 가장 약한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나타난 우리 주 예수님일지 모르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섬기고 함께 만들어가는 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모든 상황에 최선을 다하라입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모든 상황에 최선을 다하라. 아브라함은 지나가려던 그들을 간곡한 부탁으로 머무르게 합니다. 이후로 어떻게 하고 있느냐? 성경을 한번 볼까요? 육 절, 칠 절, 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어떻게 해요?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무엇을 만들라? 떡을 만들라. 급히, 속히 떡을 만들라 라고 말씀합니다. 칠 절.
칠 절 같이 읽을까요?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여기서도 그냥 떡만 한 것이 아니라 또 무엇을 했느냐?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입니다. 대충이 아니에요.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하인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가 급히 요리합니다. 왜냐? 그 세 분의 사람들이, 세 분의 나그네가 허기진 부분 속에 빨리 그들을 돕고 싶은 마음에 속히, 빨리, 급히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 그들을 대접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실 것 같아요. 구 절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그 다음 팔 절입니다. 같이요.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 엉긴 젖은 버터입니다. 버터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엉긴 젖과 우유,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 그리고 그들 앞에 차려 놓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부지 중에 그들을 대접했다고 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몰랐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찾아온 그 손님들을 향해서 이렇게 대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고 있어요. 모른 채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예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우리는 과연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고 섬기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오늘 찬양 너무너무 은혜로웠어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찬양을 드리면서 정말로 진정성 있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가? 말씀을 받으면서 진정성 있게 하나님 말씀을 받고 있는가? 기도하면서 진짜 진정성 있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가? 이 부분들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교구를 섬길 때 심방 갔던 한 가정이 생각이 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특별하게 생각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 교회에서도 심방을 가면 정말로 극진히 섬겨주시고 이것저것 준비도 해주시고 또 식사도 챙겨주시고 맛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감사한데 예전에 제가 교구 사역을 처음 할 때 생각났던 한 가정이 있어요. 그 가정은 좀 특별했어요. 어떻게 특별했느냐? 어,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었는데 문을 열, 현관문을 열어주셔서 열려고 들어갔어요. 현관문 딱 들어갔더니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에 떡이 있어요. 떡이 이렇게 수북하게 딱 쌓여 있어요. 그리고 떡 옆에 뭐가 있었냐면 소고기 바베큐가 싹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베큐 옆에 딱 정중앙에 뭐가 있었냐면 버터와 우유가 딱 있더라고요. 여러분, 무엇을 얘기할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떡, 소고기 바베큐, 그리고 버터와 우유를 딱 놓고 세팅을 기가 막히게 세팅해 놓고 사랑 두 자녀들과 함께 네 명이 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집사님 부부는 아브라함이 천사들을 대접했던 그 마음을 가지고 목사님이 우리 집에 온다는 그 기쁨과 기대감으로 이렇게 준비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이었어요. 전 대접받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기에 너무너무 어색했지만 부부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 딱 예쁜 옷 입고 기다려서 대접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이 많이 됐고 또 힘껏 축복하고 이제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꿈꾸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도 주의 종들을 섬기고 목회자들을 섬기는 건 너무너무 감사한데 주의 종들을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스쳐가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그렇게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 사랑을 베푸는 이름과 같은 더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면 더 행복해지는 것, 여러분들을 스쳐 지나가도 더 행복해지는 것, 여러분들을 만나서 얘기하고 함께 밥 먹으면 더 행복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꿈을 꾸고 소원합니다. 여러분, 아파트에 경비 아저씨 혹시 인사하십니까? 경비 아저씨, 저희 교인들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정수기 필터를 교환하러 오시는 정수기 필터 교환하시는 분들, 그럼 그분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십니까? 우리 아이들의 학습지 선생님은 과연 어떠하십니까? 학습지 선생님. 여러분들 보시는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교회 건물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십니다. 육십 대 넘으셨어요. 근데 씨비엠씨 하고 혹시라도 샌드위치를 주시거나 그러면 청소하시는 그 아주머니 항상 샌드위치를 드립니다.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샌드위치가 오는 날은 기가 막히게 요 주변을 먼저 청소하시더라고. 뭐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그 아주머니에게 샌드위치 하나 드리고 늘 인사해 줄 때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사람들은 돈 받고 청소하니까 그냥 청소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한 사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천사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면 혹시나 압니까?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그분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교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서로 잘 모르는데 서로 친해 보입니다. 그리고 서로 친해지고 싶은데 다가갈 용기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나만 혼자 외로운 것 같고 나만 혼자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개척한 지 개척 초대 멤버인데 아직 사람들을 잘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본인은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공동체죠. 여러분, 새가족들이 왔을 때 누구에게 제일 감동받는지 혹시 아십니까? 우리 새가족 형순자매님 앉아 계시는데 새가족 같지 않은 새가족이죠? 네. 새가족이 왔을 때 누구한테 제일 감동받을까요? 목사님의 설교, 찬양 중요합니다. 목사가 설교를 정말 잘 해야 되고요. 찬양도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목사의 설교도 중요하고 찬양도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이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해주는 그 인사가 설교와 찬양만큼, 어쩌면 설교와 찬양보다 더 큰 감동과 더 깊은 여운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재선 집사님, 여기 하나 집사님 오셨는데 재선 하나, 그 다음에 현주 집사님, 그 다음에 정원 집사님, 경자 집사님, 이분들이 입구에 서는 게 저분들이 우리 교회의 얼굴이에요. 목사가 교회의 얼굴이 아니라 서서 섬겨주시는 저분들이 교회의 얼굴이에요. 이 부 예배는 영섭 집사님, 삼 부 예배 집사님들 서서 안내해주는 이분들. 이분들의 인사 하나가 성도들이 여기에 등록할 것이냐 말 것이냐, 정착할 것이냐 말 것이냐 결정하는 또 하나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설교도 중요하고 찬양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서로 인사해 주는 것. 옆에 있는 분들 서로 인사하자고 할 때 이거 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는 거하고. 근데 저희 교인들은 아이가 많아가지고 예, 쉽지 않아요. 이런 분들이요, 우리의 주변의 상황들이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는 척 해주고 인사해 주는 사람. 아브라함이 그들을 극진하게 대접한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읽을까요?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십 절요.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멘. 장막문에서 뒤에 숨어서 웃었어요. 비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한 대로 일 년 뒤에 자녀를 주시고 그렇게 백 살에 얻은 아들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들이 이어져 갑니다. 부지 중에 그들을 대접했던 아브라함의 섬김과 헌신. 아브라함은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했어요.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아왔던 아브라함의 믿음. 오늘 또 배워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결론을 맺으면서요.
오늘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잡았어요. 근데 원래 이 제목은 책 제목입니다. 필, 필립 얀시라고 하는 세계적인 영성신학자가 쓴 책의 제목이 뜻밖의 장소에서 만난 하나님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 찾아온 세 명의 나그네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죠. 그리고 그들을 최선의 것으로 대접한 이후 일 년 뒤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면서 백 살의 아들을 얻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필립 얀시는 뜻밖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났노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무신론을 주장했던 국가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인도의 나병 환자 수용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애틀란타의 빈민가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토크쇼의 황자 필 도나유라는 사람, 필 도나유의 토크쇼에서 하나님을 만났다. 그리고 심지어서는 헬스클럽에서 운동하다가 하나님을 만났고 교도소에 갔다가 교도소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연극을 보러 갔다가 연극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고백합니다. 즉 뜻밖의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지난 주일 여러분들의 배려로 구미에 있는 사랑의 교회를 일박 이일 동안 새 세미나로 섬기고 왔습니다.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 끝나는데 마지막 심준호 목사님이 마지막 집회를 늦게까지 하면서 거의 일곱 시 한 반까지 함께 집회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토요일 날 오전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오후 예배 설교였어요. 그래서 오전 예배를 그냥 편하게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세미나 하는 것을 알고 그 근처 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구미 송림교회의 목사님이 제 세미나 장소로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목사님을 좀 만나고 싶어서 왔습니다 라고 오셔서 이제 세미나 중간에 그 목사님과 한 사십 분을 함께 이런 이야기, 교회 얘기를 쭉 하셨는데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내일 주일 예배 때 오전에 뭐 하십니까? 그래서 제 설교가 아니라서 좀 쉬려고 합니다 라고 그랬더니 그럼 저희 교회 한번 오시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제가 설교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아니요, 그냥 오시죠. 그래서 아, 네. 그럼 같이 가서 예배 드리고 대신 식사는 못하고 그냥 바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그냥 저는 가벼운 마음으로 갔어요. 거기가 구미 송림교회입니다. 갔더니 오전 열 시 반에 예배를 드리는데 요 정도 인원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설교를 이제 예배를 쭉 이어가고 설교를 시작하시는데 설교의 메시지가 뭐였냐면 갈대 상자였습니다. 갈대 상자.
그러면서 마지막 설교 말미에 테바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갈대 상자를 가지고 테바의 말씀을 하시는 목사님을 또 만났네. 그랬는데 마지막에 자기가 테바의 말씀을 깨닫게 된 것은 손병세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깨닫게 되었다. 그분이 오늘 저기 오셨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너무너무 민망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뒤에서. 그런데요, 핵심은 그 뒤에 설교 끝나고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이 지금 나오는 이 찬양이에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였어요. 주가 일하시네 가사의 내용이 뭐냐면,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근데요, 그냥 이렇게 요 정도 인원이 앉아서 같이 찬양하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지금도 눈물 나는. 이 가사의 고백이 이랬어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발버둥 쳤는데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발버둥 쳤는데 잘하려고 했는데 잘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속에서 짜증도 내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해서 그냥 쉬려고 갔던 그곳에 뭐라고 해서 그냥 억지반 뭐 해가지고 자의반 타의반 갔던 그곳인데 그 찬양을 드리는데 거기서 성령께서 저의 몸을 확 잡아주시는 거예요. 맨 뒤에 앉아서 이 찬양 부르면서 그렇게 많이 울었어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평안함이 오고 이런 마음이 주시더라고요. 가사의 고백이 그랬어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뒷부분의 가사가 이렇잖아요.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그렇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된다고 낭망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지 말고 주님을 여전히 신뢰하자. 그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렇게 구미 송림교회, 그냥 이 정도 모이는 조그만 교회에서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또 만났어요. 진짜 뜻밖의 장소였어요.
뜻밖의 장소에서 저를 만나주시고 찾아오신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찾아오시고 여러분을 만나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설교 들으면서도 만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찬양 중에 만날 거예요. 어떤 분들은 끝나고 지하 가, 주차장 가다가 주차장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은 집에 딱 갔는데 자녀들이 손가락만한 손으로, 이 아주 약한 손으로 설거지 다 해놓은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 만나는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는 정해져 있지 않다. 여기서 만날 수 있고요, 주일날 만날 수도 있고, 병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내일 가게 될 장례식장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일하는 직장에서 만날 수 있고, 내 사무실에서 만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모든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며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일하신다, 역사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다시 힘을 얻고 용기를 얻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 드리고 우리 기도하십시다.